이십이만 명의 심장이 동시에 폭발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단 한 번의 스윙으로 대한민국 전체가 흔들렸다. 고척돔의 하늘을 가른 이대호의 방망이, 그리고 불꽃야구 십칠 화가 만들어낸 전율의 장면. 그랜드 슬램 한 방으로 온라인 동시 접속자가 이십이만을 넘어서는 기적 같은 순간? 과연 무엇이 팬들을 이토록 광기에 가까운 열광으로 몰아넣었을까? 오늘 우리는 그날 밤 고척돔을 집어삼킨 불꽃 같은 이야기를 파헤친다. 불꽃 같은 순간이었다. 단 한 번의 스윙으로 야구장이 흔들리고 온라인 세계가 동시에 폭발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불꽃 야구의 십칠 화가 공개된 날 고척돔의 하늘을 가른 이대호의 만루 홈런은 단순한 경기의 결과를 넘어 스포츠 신화로 기록됐다. 동시 접속자 이십이만 명. 대한민국 야구 팬들의 심장이 같은 순간 같은 맥박으로 뛰고 있었다. 관중들은 눈앞에서 벌어진 광경을 믿을 수 없다는 듯 얼어붙었다가 곧 폭풍처럼 함성을 터뜨렸다. 조선의 사 번 타자 빅보이 이대호의 방망이는 여전히 무겁고 여전히 정확했다. 그의 스윙 하나로 경기는 순식간에 뒤집혔고 불꽃 파이터즈는 마침내 레전드로 거듭났다. 긴장의 서막 그리고 영웅의 등장. 이날 경기 전까지만 해도 분위기는 팽팽했다. 정의윤의 희생 플라이와 박재욱의 감각적인 홈런으로 간신히 리드를 잡았지만 동아대학교의 끈질긴 추격은 선수들의 어깨를 점점 더 무겁게 짓눌렀다. 마운드 위에서는 신재영이 칼날 같은 제구로 상대 타자들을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절대 지배자의 면모를 보였다. 하지만 한 점 차의 리드는 언제든 무너질 수 있는 아슬아슬한 줄타기였다. 결정적인 한 방이 필요하다. 그 순간 야구의 신이 선택한 이름은 이대호였다. 육 회 말 전설이 응답하다. 선두 타자 김재호가 집요한 승부 끝에 볼넷으로 출루하며 분위기를 바꿨다. 임상우의 안타가 이어지자 관중석의 긴장감은 폭발 직전까지 치솟았다. 주자는 어느새 만루. 더 이상 물러설 곳 없는 동아대 배터리의 눈빛은 흔들렸고 타석에는 한국 야구의 살아있는 전설 이대호가 들어섰다. 투수는 어쩔 수 없이 정면 승부를 택했다. 하지만 그 선택은 곧 재앙으로 바뀌었다. 쾅! 묵직한 타격음과 함께 날아간 공은 마치 별똥별처럼 돔천장을 스치듯 날아올라 좌중간 담장을 훌쩍 넘겼다.
관중석은 거대한 폭발음처럼 흔들렸다. 채팅창은 전율, 소름, 역시 이대호라는 글로 도배됐다. 스코어는 단숨에 구 대 이. 이대호의 그랜드 슬램은 단순한 홈런이 아니었다. 그것은 불꽃 파이터즈에게는 십 연승을 향한 확신, 팬들에게는 평생 잊지 못할 순간으로 새겨졌다. 디지털을 집어삼킨 신화. 이 홈런 직후 유튜브 동시 접속자는 이십이만 팔천 명이라는 기적 같은 수치를 찍었다. 전문가들은 이 장면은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 새로운 응원 문화의 탄생을 알리는 신호탄이라고 분석했다. 팬들은 더 이상 단순히 경기를 시청하지 않았다. 댓글, 채팅, 실시간 반응으로 하나의 디지털 함성을 만들어내고 있었던 것이다. 스포츠 평론가 박기영은 이렇게 말했다. 과거의 영웅들이 관중석에서만 기억됐다면 오늘날의 영웅은 디지털 세계에서도 살아 움직입니다. 이대호의 만루 홈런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공유되는 감동으로 자리 잡은 겁니다. 감동의 클라이맥스, 송승준의 귀환. 그러나 드라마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팔 회 초 고척돔은 또 다른 영웅을 맞이했다. 김성근 감독의 호출에 마운드에 오른 이는 다름 아닌 송승준. 오랜 기다림 끝에 창단 첫 공식 등판을 맞은 순간이었다. 그의 등장에 관중들은 일제히 기립박수를 보냈다. 일부 팬들은 눈물을 훔쳤다. 사십 대에 접어든 투수가 다시 마운드에 오르는 장면은 그 자체로 눈부신 드라마였다. 송승준은 팬들의 기대에 완벽히 부응했다. 전성기를 떠올리게 하는 노련한 피칭, 결정적인 순간마다 터져나온 삼진. 그것은 단순한 복귀전이 아니었다. 오랜 시간 쌓아온 땀과 눈물이 증명해낸 진정한 투혼이었다. 마지막 순간까지 놓지 않은 긴장. 동아대도 끝까지 물러서지 않았다. 구 회 초 노아웃 만루 찬스를 잡으며 마지막 반격에 나섰다. 하지만 송승준은 흔들리지 않았다. 강병욱을 병살로 돌려세우며 위기를 잠재웠고 이어 선성권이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잡아내며 경기는 십이 대 사로 종료됐다. 승리는 완벽했다. 이대호의 그랜드 슬램, 송승준의 복귀, 그리고 이십이만 명이 동시에 울고 웃은 디지털 시대의 응원 문화까지. 그날의 고척돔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도 강렬한 스토리를 완성했다. 전문가와 팬들의 평가. 야구 해설가 정민철은 경기 후 이렇게 말했다. 이대호의 만루 홈런은 단순히 점수를 벌린 장면이 아닙니다.
팀 전체의 사기를 끌어올렸고 송승준의 복귀전과 맞물려 팬들에게 하나의 영화 같은 경험을 선사했죠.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역시 레전드는 레전드다. 이십이만 명이 동시에 소름 돋은 순간, 이 장면만으로도 시즌을 기억할 수 있다는 댓글이 쏟아졌다. 어떤 팬은 이 순간을 보기 위해 내가 야구를 본다고 적어 팬들의 진심을 대변했다. 앞으로의 기대. 불꽃 파이터즈는 이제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한국 스포츠 콘텐츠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다가오는 독립구 대표팀과의 빅매치는 또 어떤 전설을 써 내려갈지 벌써부터 기대가 쏠린다. 그리고 팬들은 알고 있다. 이대호의 그랜드 슬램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송승준의 눈부신 투혼은 여전히 이어질 것이라는 것을. 불꽃 야구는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디지털 세대가 함께 만드는 글로벌 스포츠 신화로 확장되고 있다는 것을. 이날의 경기는 단순한 승부를 넘어 이대호의 전설적인 만루 홈런, 송승준의 눈물겨운 복귀전, 그리고 이십이만 팬이 함께 만들어낸 디지털 신화로 기록됐다. 솔직히 말해 그날의 고척돔을 지켜보며 나 역시 가슴이 벅차올랐다. 단순히 선수들이 승부를 가르는 장면을 넘어서 팬들과 함께 울고 웃는 스포츠의 진짜 힘을 다시 느낄 수 있었기 때문이다. 이대호의 방망이가 공을 맞추는 순간의 짜릿한 전율, 송승준이 마운드에 올랐을 때 울컥 올라오던 감정은 결코 화면 너머로만 전해지는 단순한 장면이 아니었다. 그것은 수많은 시간의 땀과 눈물이 응축된 결과이자 우리 모두가 기다려온 기적 같은 서사였다. 불꽃 야구는 이제 더 이상 하나의 예능이 아니다. 그것은 세대와 세대를 잇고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연결하며 새로운 스포츠 문화를 창조하는 대한민국의 상징이 되었다. 앞으로 펼쳐질 무대에서 또 어떤 영웅들이 새로운 신화를 써 내려갈까? 팬들의 심장은 이미 다시 뛰기 시작했다. 불꽃야구 그리고 레전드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